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어제 한동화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 전고점을 기준으로 승부가 날 거라고 했죠. 만약에 이 전고점 밑에서 시작했다면은 올라가다 말고 무너질 거고요. 그리고 아니면은 저항받고 바로 무너질 자리였는데 오늘 갭을 떠가지고 이 전고점이라는 강력한 매물대, 그렇죠? 이 가장 강력한 매물대, 여기 양봉의 머리도 보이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지하고 올랐기 때문에 큰 상승을 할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갭을 크게 뜬 종목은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등락률 상위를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종목이 좀 있습니다. 자, 이 와이더 플래닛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여길 기준으로 오늘 지지하는 양봉에 잡았습니다. 왜 그렇느냐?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고요. 그걸 돌파슛을 여기서 못했어요. 그리고 그 하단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여기 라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작은 양봉이 잡았는데 예, 시간외로 상한가를 쳐주었습니다. 이거 뭐죠? 이정재 관련주죠. 그렇죠? 오징어 게임인가? 예, 모르겠는데 일단 여긴 넘어갔죠. 내일 이 선을 기준으로 예, 그렇죠. 음봉이 나오면은 지키지 못하면은 바로 버릴 겁니다. 예, 바로 버릴 거예요. 예, 하지만 오른다면은 한번 2위를 볼 수 있는 그런 차트상의 계기 정도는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예, 내일 까봐야 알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위지윅 스튜디오. 아따, 이거는 뭐예요? 그렇죠? 시간의 상한가로 여기 121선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이 두 개가 좀 같이 움직이죠. 내일 이 종목은 어떻게 되겠어요? 121선은 저항받고 무너지든지 아니면 이 앞에 있던 전 매물대 3115원을 기준으로 전고점 돌파 매매가 이루어진지, 전고점 돌파 매매가 이루어진다면은 예, 한번 예, 2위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차트상의 계기 정도는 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음봉으로 무너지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여기를 안 깨면 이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았기 때문에 예, 상승이 가능하다고 했죠. 아마 저 밑에서 우리가 자꾸 버텼을 거예요. 이걸 아직까지 자꾸 버틴 게 오태훈님 밖에 없는데, 일단은 시간외로 상한가란 말은 뭐예요? 여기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 양봉의 머리의 집단들에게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기준으로 예, 내일 대응을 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이 내일 보실 수 있는 매물대도 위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전고점 돌파 시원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ABL 바이오는 제가 어제 관심 종목으로 드린 건데 아쉽게도 그렇죠? 죽었다 올라갔네요. 죽었다 올라갔어요. 이런 것들은 보통 오르면 어디까지 올라가겠어요? 꼬리의 반까지 올라갔는데 시간외로 그렇죠. 전고점을 돌파한 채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 기준으로 예, 한번 봐야겠죠, 여러분들. 이 차트만 보면 되게 짱짱한데 항상 뭔가 더디더라고요. 그래서 재수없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예.
내일 큰 상승을 할지도 모르는 자리가 됐어요. 오케이. 내일 좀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회원방에서도 내일 눈여겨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이 내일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자, 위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오셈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꼬리의 반 위에서 시작하니까 여기 기준으로 승부가 나는지를 봐야겠죠. 그렇죠? 예. 그럼 오킨스 전자도 봐야겠네요. 자, 오킨스 전자는 뭐예요? 여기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한 채로 마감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오늘 매수한 자리였는데 이것도 갭을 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매물대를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기준이 얼마예요? 13,890원이죠. 기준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작고 기준선을 지지하는 양봉이 작고. 그렇죠? 예, 이것도 내일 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슈팅을 하는지만 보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꼬리에 반 하나 꺼둘게요. 여기 음봉의 머리도 있으니까 이렇게 매물대 좀 참고하세요, 여러분들. 네, 우리 스윙주죠. 코셈 같은 경우에는 시간외로 갭을 떴죠. 2.17%. 코셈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있는 여기가 가장 강력한 매물대죠. 그러니까 사실 여기 기준으로 매매하는 게 전 더 옳다라고 생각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가장 강력한 매물대인데 오늘 여기에 매물을 받을 거라면 여기를 돌파해서 지키면은 이 위를 바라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시그네틱스, 이건 내가 매매한 건데. 자, 시그네틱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갭이 6.21%죠. 6.21%란 말은 뭐예요? 이것도 여기 기준으로 승부가 나겠죠. 쌍봉으로 죽느냐, 이걸 돌파해서 한 번에 시세를 주느냐. 누가 보면 반도체 업황 살아난 줄 알겠어요. 우리나라 반도체가 아직 그렇게 대단치는 않은데. 주식은 뭐라고요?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다. 뭐라고요? 주식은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다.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만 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옵틱스는 이제 털어도 되죠, 여러분들. 제가 여기 기준으로 안 깨면 들고 간 거라고 했죠. 필옵틱스는 우리가 원하던 갭 메우기를 향해서 지금 다 왔죠. 대충 터시면 됩니다. 이걸 돌파해서 올라가는 거랑 또 얘기가 다른데, 이걸 돌파해서 올라가면 아마 여기까지 좀 먹을 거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보고 판단합시다. 예, 내일 보고 제가 단타 자리가 나오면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예. 큐로셀 같은 경우에는 내려오면 어디까지 내려온다고요? 여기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내려온다고 했죠. 그래서 지금은 반락하는 정도. 그렇죠?
그렇죠? 낙폭이 가대하니까 반등한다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켐트로닉스. 자, 켐트로닉스는 내일 오르게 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있는 양봉의 머리까지 오르는 게 목적지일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 있는 양봉의 머리. 그런데 이 양봉의 머리를 돌파하느냐 마느냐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단한 게 없네요. 몇 개 좀 더 볼까요? 이엠넷. 이엠넷은 오르면 내일 어디까지 오르겠어요? 그렇죠? 얘가 여기 있는 아래에 있는 기준선 안 깨면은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죠. 일단 여기인데 이걸 돌파해서 오르면 아마 이 위를 갈 수 있는 차트상의 자리 정도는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엠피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피 오르면 어디라고요? 그렇죠? 121선 어떠한 이평선 매물대 밑에서 지지하던 놈은 이 매물대까지 올라간 게 목적지라고 했죠. 그렇죠? 잘하면 여기를 동시에 돌파하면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오케이, 이 정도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폴라리스 오피스는 내일 여기서부터 양봉 나오면 매수 자리인데 시간외로 상승을 했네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개별적으로 좀 내일 보셔야겠습니다. 내일 상승한다면 좀 꽤나 상승할 수 있는 자리고, 만약에 앞으로 이 상승하는 21선 7250원 안 깨면 좀 볼만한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